팀장님.
저희 회사 같으면은 사실 아까 B2C나 이런 뭐 e-business를 가지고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그 내부의 공정과 관련된 뭐 석유화학 제품 만들기 위한 어떤 레시피, 그다음에 아니면 설계 도면, 엔지니어링 도면 같은 거, 예, 그렇습니다.
네네. 지적 자산 같은 게 좀 있겠네요.
특허 기술 같은 거, 그다음에 뭐 제조원가 이런 그런 쪽의 내부 자료에 대한 그 외부 유출에 대한 보안이 좀 가장 큽니다.
예, 예. 네. 네. 이거 어떻게 보면 이제 외부 해커보다, 해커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부자도 굉장히 그 보안도 중요하겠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외부에서 뭐 위협보다는 내부 유출에서 좀 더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네네. 사실 뭐 한화케미칼 홈페이지가 뭐 1시간 다운된다 그래도 <laughs> 뭐 비즈니스가 엄청나게 그 영향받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전혀 관계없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예.
네. 근데 지금 한화케미칼은 VDI를 업무 효율성 때문에 이게 구축하신 겁니까?
예.
아니면 어떤 보안 때문에 어떤 관점이 더 많은 건가요?
사실 뭐 VDI가 업무 효율성이나 보안 쪽에 모두 이제 뭐 어느 정도 충족을 하는 그런 입장이긴 한데 저희는 사실 그 보안 쪽에 포커스를 많이 더 뒀습니다.
네네. 네네. 네.
예, 내부에서 만들어진 자료에 대해서 그 외부를 어떻게 유출을 막을 것이냐, 이쪽이 좀 더 포커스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네.
예.
요게 그 언제 여기는 이제 구축이 된 겁니까?
예, 저희는 올 상반기에 구축됐고 지금 현재 안정화 기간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 기획팀에 계시잖아요.
예.
기획 쪽 하시나요?
예, 예, 정보기획입니다.
그러면 이런 거 이제 처음에 이제 초기에 이제 기획하실 때요.
네.
어떻게 보통 이제 그 수요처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 사실 기획도 뭐야 어떤 전문 기업이 어디 있고 뭐 기획도 시장 조사도 잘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아, 그렇죠.
어떤 식으로 팀장님만의 노하우가 어떤 겁니까? 어떤 기획의 노하우.
아, 저희 같으면은 정보를 외부에서 수집하는데 가장 큰 거는 결국은 매체입니다.
매체요.
예, 신문도 그렇고, 신문이야, 뭐 아시다시피 뭐 여러 가지 그 IT 관련된 신문들, 그 다음에 저희가 받는 그 뉴스레터나 이런 그 산업정보 관련된 또 그 메일이 또 하루에 뭐 수십 통씩 되거든요.
네네. IT 관련된. 네네. 네네.
꼼꼼히 지켜봅니다. 예.
아, 네.
그 하나하나 꼬박꼬박 보고 산업 동향 보고 어디 한 대 있으면 벤치마킹 자주 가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VDI 때문에도 예.
제가 보낸 메일도 보십니까?
아, 그럼요.
네.
<laughs> 가장 많이 오시는 분들이 한 분입니다.
<laughs> 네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게 VDI 도입하면서 어떤 뭐 중간에 어떤 뭐 이렇게 어떤 그 뭐 이슈라든지 뭐 이런 것들 없었나요?
네. 예, 예.
뭐 다 보통 각 도입하면서 그런 게 발생하잖아요.
예, 예, 굉장히 많았죠.
네.
왜냐면은 저희가 레퍼런스를 좀 벤치마킹 하려고 했는데 사실 제조업 기반에서 VDI 하는 데가 별로 없습니다.
네.
그래서 뭐 IT 업계라든지 아니면 주로 이렇게 어떤 금융 쪽에 콜센터 이런 데서는 좀 자주 한 경험이 있는데 이런 제조업계에서 그 실제 업무 자체를 VDI로 전체 전사 구축한 데가 없어서 그런 걸 기획하기 좀 어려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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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제 시행착오를 좀 많이 겪었고요.
음, 음,
충돌이라든가 뭐 이런 상황에 따라서 많은 부분이 이제 오작동 나는 부분들 그런 게 좀 있었고요.
네, 음,
또 사용자 입장에서 보면은 거부감이 굉장히 많죠.
예,
왜냐면은 이제 그 옆에 GS홈쇼핑 이런 이 비즈니스 하는 데는 이게 개인정보나 보안이 중요하니까 어느 정도 감수한다는 측면이 있는데, 저희 같으면은 사실 내부 사용자들은 그러거든요.
네, 음, 음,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본인 스스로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꼭 불편하게 해야 되느냐라는 그런 거부감이 상당히 많았죠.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사용자 편의성하고 상충되는 거였네요.
예.
보안 강화하고, 예, 네네, 네네, 예.
그렇죠. 예, 아무래도 보안과 뭐 편의성은 항상 반비례되니까. 예.
그런 것들 어떻게 뭐 이렇게 약간 좀 개선하는 노력 같은 건 어떤 게 있었나요?
뭐 간단합니다.
예.
경영진부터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laughs> 예.
음, 네네.
대표이사한테 뭐 임팩트 있는 설명을 드리고 필요하다는 게 역설이 되고, 뭐 경영진부터 하고 팀장들 그렇게 하면은 사실 사용자 불만들은 좀 어느 정도, 예, 녹아 들어가죠.
네. 음, 음, 네. 지금 이제 아까 어떻게 보면 이제 한화케미칼은 외부 어떤 뭐 GS홈쇼 다르게 B2C가 아니니까 내부자에 대한 이제 보안이라든지 또 이게 그 어떤 지적 자산, 데이터, 귀중한 뭐 그런 것들에 대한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그렇다면 이제 그런 것들 이제 아까 망분리 같은 것도 하고 계시나요, 지금요?
아, 예, 이번 VDI를 통해서, 예, 일반 업무망하고 뭐 인터넷망은 이렇게 분리가 돼 있는 상태고요.
네. 음, 음, 네네.
예, 그래서 일반 인터넷 쓸 때는 뭐 일반 로컬 PC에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되고, 업무를 통할 때 이제 VDI를만 통해서 문서 작성까지도, 예, 그렇게 지금 하는 걸로 지금 구성이 돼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예.
어떤 게 지금 이 논리적 망분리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 물리적 망분리 같은 거는 고려 안 하셨나요? 어.
아, 저는 사실 그 정도까지 이제 보안은 <laughs> 좀 적어가지만, 실제 근데 요즘 이슈 중에 하나가 저희 같으면은, 예, 공정 설비, 예, 공정을 제어하는 그 각종 공정 제어 설비가 있습니다.
네, 아, 음, 네, 네, 네네,
DCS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그 컴퓨터들이 예전에 뭐 유닉스라든지 백스라든지 이런 걸 많이 썼었는데, 요즘은 그런 게 전부 다 OS가 윈도우즈 베이스로 바뀌고 있어요.
음, 네네,
그렇다 보니까 뭐 윈도우 그 취약점을 이용한 그 각종 이제 위협이 많아서 실제 그 망을 지금 아예 그 물리적으로 분리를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요즘 저 사물 인터넷, 여기도 뭐 장비들이 많으니까요.
예. 네네. 네.
그 사물 인터넷이라는 게 모든 장비들마다 걔네들이 인텔리전트하게 해가지고 서로 통신도 하고 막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럼 사물 인터넷이 나중에 도입이 되고 막 그러면 한화케미칼도 보안 관련돼서 더 복잡해질까요?
예. 예.
그러면 어떤,
뭐, 저 어차피 M2M, IoT 가게 되고 M2M 뭐 이렇게 방식으로 바뀐다면 당연히 프로그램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예, 뭐 보안이 굉장히 강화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음, 음,
그런 입장에서는 지금 물리적 망분리뿐만이 아니고 거기 관련된, 예, 뭐 솔루션, 각종 솔루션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음, 네, 음, 네.
그런 것도 많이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이런 검토하시고 보통 이런 것이 검토를 처음에 이제 아까 같이 여러 가지 정보 소스로부터 검토하신 다음에 그 다음은 이제 실제 뭐 PoC 같은 거를 하실 거 아닙니까?
예. 네네. 그렇죠.
그죠? 네. POC는 어떤 식으로 뭔가 하시나요? 예를 들어 어떤 노하우랄까 어떤 프로세스가 있으시다면 워낙 많이 해보셨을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네.
예.
네.
사실 이제 POC를 저희가 이제 뭐 기획을 하는 입장에서 그 모든 이제 기술적 정보를 다 갖고 있는 건 아니니까 대부분 POC는 그 좀 의뢰를 좀 하는 편입니다.
음, 뭐, 음, 네.
예, 뭐 이런 말씀 드려도 모르겠지만, 예, 그리고 이제 전문가 회사 SI 업체들 대부분 있으니까 그쪽에 또 저희 그 이 전체 IT를 이제 관장하는 그런 이제 전문팀이 있고, 예, 그런데 저희 요구사항을 주고 그런데 맞춰서 이제 수치를 받고, 예, 오픈으로 POC를 하죠.
아, 네. 네네. 네네. 그룹에. 예. 음, 네. 네. 네.
예,
자, 궁금한 게 오늘 이제 보안이니까요.
네네,
이게 보안에서는 이제 아, 우리 제품은 우리 솔루션 서비스는 안 뚫립니다.
예,
우리 확실합니다. 뭐 우리 뭐 업데이트 됩니다 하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검증을 하는 POC를 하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네. 어떤 식으로? 네.
일반적으로 그런 내용 POC를 할 때는 어쨌든 그 벤더에서 얘기하는 그 브랜드 성능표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런 거를 통해서 일단 뭐 데이터를 뭐 generation 시켜서 그 가상으로 만들어서 뭐 침투하고 어느 정도 뭐 방어 막아내는지 그 수치를 구체적으로 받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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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다 하더라도 실제 뭐 사용자 오픈해서 한번 뚫어봐라 뭐 이런 정도의까지 POC는 사실 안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혹시 지금 한화케미칼은 고객이 아니라 여기는 그 지적 자산에 대한 암호화와 그 접근 제어를 하고 계시나요?
예.
여기도 보면?
저희도 개인정보 있습니다.
네. 아, 그죠? <laughs> 아, 네.
<laughs> 왜냐면 고객 정보가 있고, 예, 뭐 개인정보법으로 보면 뭐 임직원 정보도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예, 전체적인 뭐 접근 제어 솔루션 이미 도입돼 있고요.
네. 네네네. 네. 음, 네.
그다음에 뭐 DB 암호화 툴 같은 거, 뭐 인사 쪽이나 뭐 고객 DB는 다 예, 적용이 돼 있습니다.
음, 네네. 음. 한화케미칼 어떻습니까?
예, 저희도 비슷한데요.
음, 음.
저희는 CFO는 아니고 저희 기획 쪽에 있으니까 기획 담당이면 CIO가 그 CSO를 겸직을 하고 계시고 겸임을 하고 계시고, 조직 같은 경우도 나름대로 회사에 이제 정보보호 사무국이라는 그 직접적인 별도 조직은 아니고요.
아, 네. 음, 네. 음,
제가 이제 그 겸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정보보호 관련 업무는 이제 저하고 저 밑에 전담을 하고 그 위에는 CIO가 CSO를 겸직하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음, 네네. 음. 한화케미칼은 또 APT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예, 저희 같은 경우는 하나는 이제 그룹이기 때문에 회사 독자적으로 이제 뭐 이 솔루션이 구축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네네. 예. 음,
예, IDC 내에 전체적으로 한화그룹을 좀 더 커버할 수 있는 ATP, APT라든지 아니면 뭐 ESM이라든지 관제센터, 뭐 해킹 이런 것들 전부 다 한 관제센터에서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네네.